레이즈 위치 확인.
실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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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프님.
왜요?
아이스, 와. 알려줘요, 저 그거. 알려줘요.
이 정도?
날아가는 거.
이거 날아가는 거 있잖아요.
이 정도? 잠깐만. 793? <laughs>
따라라라란.
소바는 어떻게 해야 되나. 고스트의 스킬? 올빼미들은 왜 이렇게 비싸? 충격 화살 각 어떻게 하지? 와, one tap!
다 죽으셔도 돼요?
뒤도는 거 조심.
하나는 잡았고.
이미 내려왔네?
남았습니다.
사이트 들어왔네. 레이나 들어왔었어.
아, 반풀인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, 까비.
설자리가 아름답네요.
아이,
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죄송해요.
<laughs>
초보한테 뭘 많이 바라시나.
에, 그럴 수 있다고.
네.
아, 충격 화살각 어떻게 하지 여기서? 소이탄이랑 똑같이 쏘면 되나?
그런 어려운 건 할 필요
충격 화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긴 해요. 네. 괜히 이제 100원이 아니기 때문에.
오잉. 나이스.
제가 B 뚫어드릴게요.
오케이.
갑시다. 저지 들고 바로 뚫어드릴게요.
그럼 나도 저지 들고 같이 뚫어줘.
오케이. 그럼 제가 먼저 감.
아! 뒤에 3명임.
근데 잘 들어갔는데?
와, 와!
바로 버려, 바로 버려.
이거 아니, 뒤에.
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도 뒤에 하나, 뒤에 하나.
예!
나이스. 이거 A 돌리면 게임 이길 확률 25% 상승.
와우.
얘네 샷건 많아요?
뻥.
와, 저지. 안돼.
까비.
한 더?
함더고 갈게요.
컨테안.
와, 컨테안. CT 컨테안.
벽 맞고 딱 서라고. 롱설.
여기다 할게.
후카 하나.
후카.
후카 하나에.
아, 봐줄 줄 알았네. 샷건이었구나, 세이지가.
자, CT 하나에 후카 하나.
괜찮아, 할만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네.
나이스.
라스트 후카.
바로 앞에. 바로 앞에. 뭐야 저거? 어떻게 저게 저렇게 뽑혀?
넌 바위지만 난 산이거든.
뭐야? 어? Back site. 세이지 필?
다 왔다, 다 왔다.
Heaven 머리 한 대. ZP10.
앞쪽 정찰 중.
에?
놈들이 저기 있다.
그냥 쏴본 건가?
여기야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.
오, wow. 어, wow.
세이지 잘한다. 오, 바로 앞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, 날.
아 너무 좋았다.
그냥 떠났다.
아 근데 자연스럽게 못하는 거 좀 힘들다 이제.
나도.
그러면 이제 제대로 해볼까요?
제대로?
드론이 약간 조금 힘 조금만 줘서.
아, 힘 조금만 줘서?
진짜 조금만, 진짜 너무 많이 말고.
오케이.
어 뭐야 총 안 쐈어.
보중.
<laughs>
자자자자, 이거 가지고 가. 잠깐 가지고 가.
오케이 오케이. 바로 갑니다.
무력화 완료.
CT 둘.
하나 wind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 필. Nice.
Nice. Window 화살 한 번 더 넣어드림, 넣어드림. Window 화살.
오케이. 치부님 한 번 더? 러쉬?
Go.
그럼 나 이거 그거 안 쓸게요. 그 드론.
앞쪽 정찰 중.
왼쪽 각 조심.
어?
적 사살. 운반장 처치됐다.
아, 앞에 있다. 오른쪽에 바로.
와! 와 저지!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이게 둘, 셋.
아, 안돼.
CT 하나 더.
정원, 정원.
아!
타이밍 너무 좋았고.
A 전진이 한 명도 없다고? 진짜 개노잼인데 이거?
우와!
<laughs>
전진 있었네.
아, 깜짝.
얘네가 B를 되게 강화해서 보내. 이제
그러면 B long 정원 먹고 elbow에다 궁 쓰면서 밀어버리기.
오케이. Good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사이트 안에 있는 거 조심. 통 안에.
야, 우리 스파이크 뭐야?
아, 아니야. 스파이크 걸리지 않았어.
응, 걸리진 않았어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거기 두고 내가 갔어.
Nice. 어 이거 A로 돌려도
파이크 다운. Elbow. A로 돌리자.
에이, 박스 위에 있더라.
돼.
텔타워 갈게.
Go away go away. 와 얘 못 뺀다.
오, 넘어갔다.
갔다. A설 하면 되겠다 이제.
어?
지역시야 확보. 여기야.
나이스. 도망가!
여기야.
A로 하죠. 아이고 이겼다 이거.
나 수리검 자신 없는데 수리검 쓰고 싶음.
드론 출격.
이왕 킨 거.
아 진짜 그거 치워요 진짜.
하우! 짜자자! 차! 오멘 피 개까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 P50? CT 쪽. 어때?
충격 화살.
한 명 남았습니다.
너 오 나이스.
어, 위험했다.
내가 이거 만들어주려고 양념 친 거거든.
오, 아 역시.
그래.
이거거든.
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.
오 나이스 이거 A.
버텼구나.
가자.
어딜 가도 되겠는데?
B에 레이나 제트 있음.
오케이.
이제 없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레이즈 위치 확인.
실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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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프님.
왜요?
나이스, 와.
오!
알려줘요, 저 그거.
날아다니고.
알려줘요.
이 정도?
전반전.
날아가는 거. 이 정도?
이거 뭐지? 날아가는 거 있잖아요.
잠깐만. 7, 9, 3? <laughs>
아니, 아니 그건 굳이 안 입으셔도 되는데.
네.
7, 9, 3.
제발요!
설치 완료.
아, 이거 구석에 있네.
이제 조용히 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망했다. 벽 넘어, 벽 부셔요.
미드 왔어? 아! 안 돼.
통곡의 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, 까비.
<laughs> 지금 딱 재밌다. 딱 이 정도만 해야겠다. 어 없다. 에이
에이.
처치.
하나 더. 또.
나왔음.
그.
지역시야 확보.
화장실.
어 화장실. 패스 패스 패스.
충격 화살.
나이스.
나이스. 저거 타고 팀. 타팀, 타팀.
바로 쫓아가는 편.
오
오, 오멘 있고, 미드.
Goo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이건 어디지?
걔가 텔 타고 갔던 제트.
30초 남았습니다.
베이스 쪽일 텐데.
뭔가 여기서 돌아올 것 같은 냄새.
앞쪽을 정찰한다.
인정 인정.
뭐야, 디디! 뭐야!
플레이.
우와, 씨, 깜짝이야. 뭐야, 얘 왜 일로 와?
완벽했어.
아니, 어떻게 돌았지?
<laughs> 아니 어떻게 저 바로 앞에서.
아니,
봐, 돌아올 것 같은 냄새.
<laughs>
아니, 세이지가 후카 있었는데 어떻게 돈 거지?
아, 이번에 비 냄새 솔솔남.
리얼.
이거 B 온다에 제 4,600원 걸게요.
찌개 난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저렴하시네.
팅팅팅.
<laughs> 저를 아니 지금 저렴하다니 아니.
들어와, 간다.
저렴하시네.
<clears throat> 약간 소박한 삶을 추구해서.
Hi.
진짜 B다.
마샬 뭐야?
근데 이게 누가 이렇게 감이 좋은 거예요?
어, 뭐야! 레이나 낚시 있었다. 망했다!
비롱.
돌겠다, 다 돌겠다. 다 돌았다, 다 돌았다, 다 돌았다.
아, 이거 어그로 끌고 다시 B로 올 거야.
스파이크 발견.
브라임 A고.
뭐야 저 스파이크 저기 있는데?
스파이크 저기 있는데?
어, 그래? 개꿀딱? 네, A에 반응 없어.
어우, 까비, nice!
와! 나이스! 둘 컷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Go go go, 빨리 빨리 빨리. 대놓고 봐야 되는데?
롱에 그 저거 스파이크 있어. 후카하네 B로 가나?
롱이랑 후카, long 후카, long 후카.
먹었다.
먹고
뺐다.
아, 있는 거 아닌가?
튀었다.
방금 있는 거 아니었나?
튀었다. A 간다.
스파이크?
A.
아, 아직 있다.
세이지야.
있음, 있음, 있음.
아직 있네? 오케이.
30초 남았습니다.
눈깔 실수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나이스!
야!
근본이 있으시네, 근본이.
아이, 모든 FPS 다 심리적인 거지.
심리학 박사야.
아이, 딱 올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었지.
까꿍 3명.
오예!
아, 레이나 자식 자꾸 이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다우카였어 이거?
제트도
어디냐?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!
거기 숨어 있었네.
아이, 혹시나 해서 궁극기 써보니까.
역시나야.
<laughs>
심리술사야, 심리술사. 왠지 이번엔 질주할 것 같다.
지역시야 확보.
온다.
A. 이거 저래놓고 다시 B로 돌아오는 거 아니야? 제가 B 상황 알려드림. 우선 B에 아무 소리 안 들림. 하지만 들어옴, 들어옴, 들어옴. 많음. 4명, 4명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오 쉣.
사이트 안에.
와우.
와!
앞쪽 정찰 중.
사이트 한 둘.
10초 남았습니다.
오른쪽 사이트 하나.
처창한데.
설한다. 이거 설 막으면 이김.
스파이크 설치.
하나 더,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사이트 하나 더.
오,
나이스!
오.
왜?
오!
영창! 영창!
오.
내가 왔어, 윤루트!
야, 한쪽은 팥빙수 만들고 있었고.
어, 언제 왔냐고.
<laughs>
고생했어.
안돼! 안돼!
아, 살려줄 수 있었는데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
아, 나이스! 좋았어요.